안녕하십니까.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진여입니다. 오늘 저는 오랜만에 오늘 3월 12일입니다. 매실밭에 왔는데 매실꽃이 이렇게 피고 있고, 또 나무에 따라서는 이제 활짝 피는 것도 있고 한데, 이렇게 매실꽃이 이리 왔는 것도 있는데, 또 아닌 거는 이렇게 굉장히 빈약하게 이런 데다가 이 작년에 복숭아씨살이좀벌레 피해 열매가 아직까지 쭉 달려 있습니다. 복숭아씨살이 좀벌레는 이렇게 지난해 그 열매 안에 복숭아씨살이좀벌레 애벌레가 남아 있습니다. 예, 씨앗을 가르면 이렇게 살할 만한 애벌레가 한 마리씩 남아 있습니다. 예, 이걸 갖다 지금 이제 다 모으고 있습니다. 그 복숭아씨살이 좀벌레가 그 안에 들었는 매실은 계속 남아서 매실 나무에 지속적으로 영양분을 빨아들이면서 살아남는 거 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영양분이 이 열매가 이제 복숭아씨살이좀벌레가 안에 들었는 요 열매가 계속 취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 꽃눈 형성에 영양분이 모자라서 그런 거라고 저는 원래 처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이거 없는 가지들은 꽃이 제대로 쫙 오는데, 요거 열매들이 달리는 가지들은 꽃눈이 별로 시원치 않습니다. 약합니다. 꽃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게 제 생각은 매실 수확철에 수확 마치고 난 뒤에 전부 다 뭐 병 걸린 것들 뭐 어쨌든 간에 다 수거를 해서 어떻게 이제 폐기 처분을 딴 데 가다 뭐 땅에 크게 묻든지 뭐 말려서 불에 태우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주는 그렇습니다. 이 복숭아씨살이좀벌레가 매실 수확할 가치가 없더라도 수확을 해서 나무에서 떼어 넣어야지만이 열매 다음 해에 꽃이 피는 그 영양분을 갖다가 소진을 하지 않기 때문에, 예, 소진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꽃이 많이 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뭐 오늘 원래 그냥 이렇게 생각해 보고 있는 겁니다. 예, 좀 늦었지만은 생각이 이제 들어갔고, 이렇게 이제 잔뜩 모아갖고 이 매실 이 매실이 결실돼 수정돼 갖고 결실되면은 야들이 애벌레가 나와갖고 매실에 다 알을 까갖고 다시 이제 번식을 하기 때문에 요걸 일단 이제 따로 격리시키려고 포대에 모으고 있습니다. 예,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